오늘 부활절 후 여섯째 번째 주일이자 어버이 주일에 우리에게 주시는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 잠언 4장 1절로 9절 말씀입니다. 계시의 말씀을 우리가 다 같이 한 절씩 한 절씩 교독하실 때 살아계신 주님의 음성을 다 같이 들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제 교독하겠습니다. 아들들아, 아비의 훈계를 들으며 명철을 얻기에 주의하라.
내가 선한 도리를 너희에게 전하노니 내 법을 떠나지 말라.
나도 내 아버지에게 아들이었으며 내 어머니 보기에 유약한 외아들이었노라.
아버지가 내게 가르쳐 이르기를 내 말을 네 마음에 두라. 내 명령을 지키라. 그리하면 살리라.
지혜를 얻으며 명철을 얻으라. 네 입의 말을 잊지 말며 어기지 말라.
지혜를 버리지 말라. 그가 너를 보호하리라. 그를 사랑하라. 그가 너를 지키리라.
지혜가 제일이니 지혜를 얻으라. 네가 얻은 모든 것을 가지고 명철을 얻을지니라.
그를 높이라. 그리하면 그가 너를 높이 들리라. 만일 그를 품으면 그가 너를 영화롭게 하리라.
다같이 그가 아름다운 관을 네 머리에 두겠고 영화로운 면류관을 네게 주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1988년 아르메니아의 진도 7.2의 강진으로 건물의 대부분이 파괴되었으며 무려 5만 5천 명이 참사를 당했던 엄청난 대진이 있었는데요. 그때 무너진 콘크리트 더미에 갇혀있던 스자한나라는 여인과 그의 4살 된 딸이 14일 만에 기적적으로 구출되어 화제가 된 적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구출되었을 때 그 어머니 스잔나의 열 손가락은요, 모두 다 뜯겨져 있어서 피범벅이 되어 있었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어른은요, 저장된 수분과 단백질로 10일 이상의 체력을 유지할 수 있지만 아이들은 한 3일만 수분을 섭취하지 못하면 그대로 실신해서 죽게 되는데, 이 4살 된 딸이 사흘이 되니까 실신하게 되었고, 스잔나는 오로지 그 딸을 살려야겠다는 어미의 심정으로 그 14일 동안 자신의 손가락을 물어뜯어서 흐르는 피로 아이의 목을 죽여주었던 겁니다. 그래서 아이는 엄마의 피를 먹고 생명을 유지할 수 있게 되었고, 엄마는 그 딸을 살려야겠다는 강한 모성으로 살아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처럼 부모의 자식 사랑은 두려울 것이 없습니다. 자기 목숨도 아깝지 않은 것이 부모의 자식 사랑인데, 이 사랑은요, 이성적으로 판단되어서 이루어지는 사랑이 아니라 선천적으로 타고난 본능적인 사랑인 겁니다. 근데 이러한 사랑은요, 짐승들에게도 있습니다. 그 대표적인 것이 부성애를 상징하고 있는 가시고기와 모성애를 상징하고 있는 우렁이입니다. 가시고기는 산란기가 되면은 암컷이 수컷이 만든 산란 둥지에다가 알을 낳고 떠납니다. 이제 수컷이 알이 부화될 때까지 보호하는 거예요. 신선한 고기를 제공해주고 침입자를 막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다가 알이 부화되면은 지친 아비 가시고기는 그 둥지 옆에서 죽어요. 그러면 새끼 가시고기들이 다 먹어서 먹이가 되고 마는 거죠. 또 우렁이는 제 몸에다 알을 낳아가지고 새끼들은 그 어미의 살을 파먹으면서 성장하는 거예요. 그래서 한 점의 살도 없이 다 남김없이 새끼들에게 다 먹이로 주고 빈 껍데기가 되어서 조용히 물에 떠내려가는 것이 이것이 어미 우렁이의 일생이라는 겁니다. 이처럼 짐승들도 자기 새끼들을 희생적으로 보호하고 돌봅니다. 그러므로 부성애나 모성애는 사람이나 짐승에 모두 있는 선천적인 본능인 겁니다. 그렇다면 사람과 짐승이 구분되는 것은 무엇이겠습니까? 그것은 바로 오늘 본문에 나오는 선한 도리를 행하고 있느냐 그렇지 않느냐 하는 데 있습니다. 그것이 사람과 짐승이 구별되는 경계선이라는 겁니다. 그러면 선한 도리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오늘 본문 2절 말씀을 다시 보십시오. 내가 선한 도리를 너에게 전하노니 내 법을 떠나지 말라. 그러니까 선한 도리라는 것은 내 법을 떠나지 않는 것을 말하는데요. 여기서 내 법은 누구의 법입니까? 오늘 본문의 시작 1절에 보시면 아들들아 라고 시작하고 있는 것을 보아 내 법은 아버지의 법을 말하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4절에 아버지가 내게 가르쳐 이르기를 내 말을 네 마음에 두라는 말씀으로 미뤄보아서 지금 자신의 아들들에게 말하고 있는 이 아버지는 또 그 아버지에게서 가르침을 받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버지의 법인 이 선한 도리라는 것은 아버지로부터 가르침을 받은 법과 명령이라는 것인데, 이 아버지는 아버지의 아버지에게서 또 아버지의 아버지는 또 그 아버지에게서 가르침을 받은 것으로서 이렇게 계속해서 올라가다 보면은 근원된 아버지, 바로 창조주 하나님 아버지에게 도달하게 되는 거죠.
아멘.
그러니까 궁극적으로 선한 도리라는 것은 하나님 아버지로부터 내려온 법과 명령이라는 거예요. 아멘. 근데 여러분, 인간관계에 있어서 첫 번째 계명이 무엇입니까? 에베소서 6장 2절 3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보실까요? 시작. 네 아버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은 약속이 있는 첫 계명이니 이로써 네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아멘. 그러니까 오늘 본문에서 말하고자 하는 선한 도리라는 것은 바로 어버이를 공경하는 거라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짐승의 새끼가 자기 어미나 아비를 공경한다는 것을 혹 들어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그런 일은 세상에 없습니다. 만약에 있다면 세상에 이런 일이 라는 프로에 나오게 될 겁니다. 원숭이 새끼들은요, 조금만 커지면은요, 먹을 것을 놓고 어미 아비와 싸우려고 달려든다는 거예요. 이처럼 동물의 세계는 어버이 공경에 선한 도리가 없습니다. 하나님 형상대로 지음받은 도덕적인 존재인 우리 인간들만이 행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어버이를 공경하는 선한 도리는 하나님께서 인간으로 하여금 인간답게 살도록 하기 원하셔서 가르쳐 주신 것으로서 이 가르침에 순종할 때 잘 되는 축복을 누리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어버이를 공경하지 않은 인간은요, 스스로 인간임을 포기하고 짐승임을 선언하는 것이고 축복된 인생을 살 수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출애굽기 21장 15절 17절에서 자기 아버지나 어머니를 치는 자는 반드시 죽일지니라, 자기의 아버지와 어머니를 저주하는 자는 반드시 죽일지니라고 거듭 강조하고 있고요. 잠언 40장 17절에서는 아비를 조롱하며 어미 순종하기를 싫어하는 자의 눈은 저 골짜기의 까마귀에게 쪼이고 독수리 새끼에게 먹히리라고 엄중하게 선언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므로 창조주 하나님을 아버지로 고백하는 우리 기독교는 선한 도리를 가르치는 진정한 효의 종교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형식과 거칠에만 있는 그런 효도가 아니라 돌아가신 뒤에 상다리 부러지도록 제사상을 차리는 그런 효도가 아니라 돌아가시기 전에 살아계실 때 어버이를 공경하는 효를 구체적으로 가르치는 종교라는 겁니다. 그럼 우리는 왜 어버이를 공경해야 할까요? 다시 말씀드리면 왜 하나님께서는 자녀들의 어버이를 공경하는 짐승과 구별되는 인간의 선한 도리로 또 약속이 있는 첫 계명으로 명령하셨느냐 하는 겁니다. 대략 세 가지로 생각해 볼 수 있는데요. 첫 번째로 어버이는 하나님과 더불어 내게 생명을 주신 분이시기 때문에 그래요. 한번 같이 읽어보실래요? 시작. 어버이는 하나님과 더불어 내게 생명을 주신 분이시다. 아멘. 근원적으로 모든 생명의 주인은 하나님이세요.
아멘.
저 여러분의 생명의 주인은 누구시라고요? 하나님이세요. 하나님. 우리가 태어나기 전에 하나님께서 다 예정해 주신 거예요. 그리고 어버이의 몸을 통해서 우리를 이 땅에 태어나시게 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부모님은 하나님의 예정과 섭리에 의해서 우리의 어버이가 되셨고 그분들을 통해 내가 이 세상에 존재하게 되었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 부모님을 하나님과 더불어 내게 생명을 주신 생명의 수여자라는 사실을 잊지 말고 마틴 루터의 고백처럼 하나님의 대리자로 고백하며 부모님이 내게 무엇을 해주셨는지의 여부를 따지지 말고 그분들을 마땅히 공경해야 된다는 거예요. 두 번째로 어버이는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을 내게 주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그래요. 이것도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어버이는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을 내게 주시는 분이시다. 아멘. 세상의 모든 사랑은요, 영원하지가 않아요. 검은 머리 파뿌리가 되기까지 사랑하겠다는요, 부부의 사랑도요, 조건과 환경에 따라 변하는 것이 우리네 현실이에요. 사실 부부의 사랑은 아무리 많은 희생과 양보를 해도 일방적일 수는 없는 거예요. 예외적인 경우도 있을 수 있겠지만요, 대부분 한 사람이 계속적으로 힘들게 하면요, 결국 한쪽의 사람의 그 사랑은 식어지는 것이 부부간의 사랑인 거예요. 그러나 자식을 향한 부모님의 사랑은 그렇지가 않아요. 자식이 어떤 상황에 있다 하더라도, 심지어 극악무도한 범죄자라 할지라도 자식을 향하여 무조건적이고 변치 않은 사랑을 주시는 분이 바로 어버이이신 거예요. 자식이 잘할 때는 기뻐하면서 사랑해 주시고요, 잘못할 때는 괴로움의 눈물을 흘리시면서 사랑하시는 분이 어버이예요. 어떤 상황에서도 그 사랑을 접지 않으시는 거예요. 이렇듯 자식을 향한 어버이의 사랑은 변함이 없는 거예요. 때로는 어쩔 수 없이 회초리를 들으실 때도 있지만 가슴속은 눈물로 젖어드는 것이 어버이의 사랑인 겁니다. 그러므로 자식을 향하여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을 베푸시는 어버이를 공경하는 것은 자식의 마땅한 도리인 겁니다. 세 번째로 우리가 어버이를 공경해야 될 이유는 어버이는 우리 인생의 최초 최고의 교사이기 때문에 그래요. 이것도 한번 같이 읽어볼래요? 시작. 어버이는 우리 인생의 최초 최고의 교사이시다. 우리는 말하는 법, 우리가 말하잖아요. 그것을 처음 어머니에게 배우는 거예요. 또 우리 인생에 살아가는 방식을 처음 아버지에게 배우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는 인간관계하는 법, 마음을 쓰는 법, 부모님들과 대하면서 배우게 되는 거예요. 그러므로 어버이는 우리에게 있어서 최초의 교사이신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 교육이 가장 높은 효율을 갖기 위해서는요, 같은 기질과 성품을 가진 사람이 교사가 되어야 된다고 말해요. 그러니까 나에게 있어서 최고의 교사는 나와 같은 기질과 성품을 가진 교사라는 것인데, 기질과 성품에 있어서 나와 같은 분이 누구이십니까? 바로 우리의 어버이이시죠.
자식은요, 어버이로부터 유전인자를 물려받았기 때문에 기질과 성품에 있어서 자식과 같은 분이 오직 바로 어버이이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어버이는 자식에게 있어서 최고의 교사가 되는 거예요. 그 후에 배우는 모든 것들은 어버이 가르침 안에서 재구성되는 것들 뿐이에요. 그러므로 어버이는 자식에 있어서 최초의 그리고 최고의 교사라는 겁니다. 따라서 내 인생의 교사이신 어버이, 영원한 사랑이신 어버이, 그리고 하나님과 더불어 내게 생명을 주신 생명의 치료자이신 어버이를 공경하는 것은 자식으로서 마땅히 따르고 지킬 선한 도리요 약속이 있는 첫 계명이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런 어버이를 어떻게 공경해야 될까요? 다시 말씀드리면 어떻게 해드리는 것이 참된 어버이 공경이냐 하는 겁니다. 오늘 본문 5절과 7절에 보면요, 5절에 7절에 보면 지혜에 대해서 계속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돼요. 5절에 보니까 지혜를 얻으며 명철을 얻으라. 6절에 지혜를 버리지 말라. 7절에 지혜가 제일이니 지혜를 얻으라고 합니다. 그런데 잠언 9장 10절에서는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요 거룩하신 자를 아는 것이 명철이라고 말씀하고 있고요. 잠언 15장 20절에 보면 지혜로운 아들은 아비를 즐겁게 하여도 미련한 자는 어미를 업신여긴다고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지혜는요, 여호와를 경외하는 데서부터 시작되는 것인데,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마땅히 그분의 계명을 따라 그 어버이를 즐겁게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버이를 공경한다는 것은 어버이를 즐겁게 해드린다는 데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잠언 23장 24, 25절에 보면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같이 읽어보실래요? 시작. 의인의 아비는 크게 즐거울 것이요 지혜로운 자식을 낳은 자는 그로 말미암아 즐거울 것이니라. 네 부모를 즐겁게 하며 너를 낳을 어미를 기쁘게 하라. 아멘. 그렇다면 우리가 물어야 할 질문은요, 어떻게 할 때 어버이를 즐겁게 하며 기쁘게 해드릴 수 있느냐 하는 거예요. 세 명의 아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집을 떠나 각자 다 성공했습니다. 어느 날 함께 모인 자리에서 자기들이 어머니께 드린 선물에 대해서 이야기하기 시작합니다. 첫째가 말했습니다. 난 어머니께 큰 집을 하나 지어드렸지. 둘째가 말했습니다. 나는 어머니께 고급 승용차에 운전사를 딸려 보내드렸지.
셋째가 미소를 띠며 말했습니다. 아무래도 내가 제일 나은 선물한 것 같은데, 어머니가 성경 읽는 것을 제일 좋아하시는데 눈이 안 좋으셔서 어렵잖아. 그래서 나는 성경을 달달 외우는 앵무새 한 마리를 보내드렸다고. 이 앵무새는 오랫동안 훈련을 받았기 때문에 어머니가 성경책 몇 장 몇 절이라고만 하시면 바로 그 말씀을 외워드리거든. 아마 이 앵무새를 값으로 따지다면 집 한 채 값이 훨씬 넘을걸 하면서 이 세 아들은 자신들이 어머니에게 최고의 선물을 했다고 자랑했습니다. 그리고 며칠 후에 어머니는 아들들에게 선물에 대한 답장을 보내셨습니다. 첫째, 보아라. 내가 지어준 집은 너무 크다. 나는 방을 하나만 쓰면 되는데 청소는 온 집안을 다하니 허리가 아프구나. 둘째, 보아라. 나는 너무 늙어 여행하기가 힘들어 대부분의 시간을 집에서 보낸다. 그래서 내가 보내준 고급 승용차는 탈 기회가 별로 없단다. 그리고 운전수가 버릇이 없더라. 사랑하는 셋째야, 넌 정말 이 어미가 뭘 좋아하는지 알고 있는 것 같구나. 내가 보내준 약병아리는 정말 맛있게 잘 먹었다. 그러니까 그 귀한 앵무새를 약병아리로 알고 잡아 드신 것이죠. 여러분, 이 이야기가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무엇입니까? 진정한 효도, 참된 부모 공경이란 부모님의 형편이나 사정을 헤아려 그 마음을 기쁘게 해드리는 데 있다는 것입니다. 너무 늙고 건강을 잃어버린 부모님께 뒤늦게서 넓은 집, 고급 승용차, 앵무새 선물해 준들 무슨 소용이 있느냐 하는 겁니다. 그러므로 부모님을 잘 섬기고 공경하는 데는 지혜가 필요한 거예요. 그럼 우리는 어떤 지혜를 발휘할 때에 우리 부모님들이 즐거워하실까요? 실제적인 방법 몇 가지를 나눠 볼 텐데요. 미국의 노인심리연구라는 한 연구소에서 노인들의 심리와 삶을 깊이 연구한 후에 노인들을 잘 공경하는 몇 가지 방법들을 발표한 적이 있었습니다. 노인 공경에 대한 지혜라고 할 수 있죠. 첫째는 의미 있는 접촉을 해드리라는 거예요. 의미 있는 접촉을 해드리라. 접촉을 해도 의미 있는 진심 어린 접촉을 해드리라는 거예요. 부모님, 어버이. 여러분, 사람의 손에는요 500만 개의 감각이 있답니다. 그래서 진심으로 따뜻한 마음을 담아서 손만 잡아도 이 500만 개의 감각이 활성화되어서 혈관 속에 있는 헤모글로빈의 수치가 일시적이지만 상승을 한답니다.
혈액 속에 헤모글로빈의 수치가 상승을 하게 되면 혈액 내 산소 공급이 원활해져서 몸이 활동적이 되고 마음이 편해지고 웬만한 병균들은 다 이겨낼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의미 있는 악수만 해도 그 사람이 건강해진다는 거예요. 여러분, 애들만 예쁘다고 끌어안고 뽀뽀하지 마시고요. 평생 날 위해서 희생하시면서 주름살이 들어가신 내 아버지, 내 어머니의 손을 전심으로 진심으로 잡아주시게 되길 바랍니다. 그리고 평생 날 위해 수고하신 어버이 어깨를 안아드릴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의미 있는 접촉이 노인들의 마음을 기쁘게 한다는 거예요. 두 번째는 대화의 상대가 되어드리라는 거예요. 대화의 상대가 되어드리라. 전화하지도 않고 찾아오지도 않고 전화하면 바쁘다고 뚝뚝 끊어버리지 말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먹고 살기 위해서 사람을 만나야 되고 자식들 잘 키우기 위해서 만나야 되지만 나를 낳아주시고 한평생 나만을 바라보신 그분들을 기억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자주 찾아뵙지 못해도 전화라도 자주 드릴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굳이 어떤 소식이 있어서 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살아가는 얘기 들어드리고 또 해드리면 되는 거예요. 사소한 이야기라도 해주길 바라고 또 들어주길 바라는 것이 노인들의 심리요. 그렇게 할 때 행복을 느끼신다는 거예요. 세 번째는 높은 가치를 인정해 드리라는 거예요. 높은 가치를 인정해 드리라. 물론 우리 부모님, 우리가 부모님보다 더 많이 배웠어요. 우리가 부모님보다 더 똑똑해요. 우리가 사회에 돌아가는 것도 부모님보다 더 잘 알아요. 부모님이 혹 틀린 소리 하실 때도 있어요. 그렇다고 그 앞에 부모님의 면박 주지 말라는 거예요. 그 말을 경멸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 말을 잘 경청하라는 거예요. 나중에 상황이 안 돼서 그 말씀을 실천하지 못한다 할지라도 그분의 면전에서 무안을 주거나 그분을 경멸하거나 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럴 때 어버이의 마음은 무너져 내린다는 거예요. 노인문제연구소 보고에 의하면 노인들은 그 마음속에 항상 내가 살아서 뭐하나, 나는 무가치한 존재야, 아이들에게 짐만 돼 라는 생각을 하루에도 수십 번씩 한다는 거예요. 근데 그분들 앞에 대고 그분들의 가치를 인정해드리지 않는 말이나 행동을 할 때 그분들은 그러한 생각이 확신이 되어져서 마음이 무너져 내리고 마는다는 거예요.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내 부모를 공경하라 해서 이 공경에 해당하는 단어, 히브리어 단어는 카베드라는 단어예요. 다 같이 카베드.
카베드.
이 단어는 사람의 내장 속에 있는 간장을 쓸 때 쓰는 거예요.
그것은 무겁다라는 뜻이에요. 왜냐하면 사람의 장기 중에서 제일 무거운 것이 간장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네 부모를 공경하라는 것은 그만큼 부모님을 무게 있게, 부모님을 가치 있게 여겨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잠언 23장 22절에 보면 너를 낳은 아비에게 청종하고 네 늙은 어미를 경히 여기지 말라고 교훈하고 있는 거예요. 네 번째는 미래를 준비해 드려야 되는 거예요. 미래를 준비해 드리라는 거예요. 노인의 마음속에 늘 지배하고 있는 마음 중에 하나는 죽음에 대한 염려라는 거예요. 그래서 나이 드신 분들을 보면 항상 죽는 이야기를 하시는 거예요. 내가 죽거든 장례차는 어떤 것으로 하고 장례식장은 어디로 해라. 화장을 해라, 매장을 해라. 화장을 해서는 어디다 뿌려라. 수의는 어디에 있다. 영정사진은 뭘 써라. 누구한테는 연락해라 마라. 이런 이야기를 종종 하십니다. 그럴 때 예 알았어요 하면서 잘 들어드리면 되는 거예요. 그럴 때 아참 노인네 잘, 잘 죽긴 하세요. 내가 다 알아서 할 테니까. 이러지 말라는 거예요. 물론 부모님이 자꾸 돌아가신 얘기하시면은 자식된 입장에서 당연히 싫죠. 마음이 아픕니다. 노인들은요, 그런 이야기를 하시면서 돌아가실 준비를 한다는 거예요. 그렇게 당신들의 마음을 다잡아 가신다는 거예요. 그래야 마음이 편해지는 것이 노인의 심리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 하면서 그 마음을 편하게 해드리고, 무엇보다도 여러분, 그분들의 미래가 영원한 천국이 되도록 준비해 드리라는 거예요.
아멘.
거듭 말씀드리지만 효 중에 최고의 효는 부모님들의 영원한 미래인 천국을 소개해 드리는 거예요.
아멘.
구원받아 천국 가게 해드리는 게 최고의 효도라는 거예요. 반면에 가장 큰 불효는 부모님에게 전도할 기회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천국 가는 길을 알려드리지 않는 거예요. 우리 부모님 중에 혹시 아직도 예수님을 믿지 않고 하나님을 믿지 않는 분들이 계시거든 우리 부모님들에게 전도에 우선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야 우리 부모님이 천국을 소망하며 사실 수 있도록 그분들의 영원한 미래를 준비시켜 드리는 것이 최고의 효도인 거예요. 이제 본문인 지혜로서 선한 도리를 행하는 자가 누릴 축복에 대해서 8절 9절에서 말씀하고 계세요. 함께 읽어보실까요? 시작. 그를 높이라. 그리하면 그가 너를 높이 들리라. 만일 그를 품으면 그가 너를 영화롭게 하리라. 그가 아름다운 관을 네 머리에 두겠고 영화로운 면류관을 네게 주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여기서 그는 지혜를 말하는 것이요, 선한 도리인 어버이 공경에 적용해 본다면 이렇게 지혜로서 어버이를 잘 받들어 공경하게 될 때에 높이 들리고 영화롭게 되는 축복을 누리게 된다는 말씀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세상의 모든 일 가운데 다 때가 있는데 특별히 부모 공경이야말로 정말 한시적인 거라는, 길지 않다는 거예요. 그래서 송강정철의 시조 가운데 이런 것이 있지요. 어버이 살았을 때 섬기기를 다해라. 지나간 후에 애답다 어이하리. 평생에 고쳐 못할 일은 이뿐인가 하노라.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를 위하여 한평생 사랑하시고 희생하신 부모님들을, 그리고 부모님 연배의 어르신들을 돌아가시기 전에 살아계실 때에 즐겁게 하며 기쁘게 하는 어버이 공경을 잘 실천하시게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모쪼록 기회가 지나가기 전에 어버이 공경을 실천하셔서 부모님들의 또 우리 어르신들의 행복한 남은 생애요, 그로 인해 하나님이 약속하신 축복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들이요, 우리 도봉교회에 속한 모든 가정들의 자녀들이 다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